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아기 키우는 거 재밌습니다. 아기 키우는 거 정말 쉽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이상한 듯이 쳐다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기 한 명 키우면서 재밌어서 한 명 더 키우겠다는 부모들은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놀랍죠? 이게 바로 우리나라 저출산 대책이 실패한 가장 큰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기 키우는 것이 재밌고 보람차면 하지 말라고 말려도 하는 것이 사람의 심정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이 키우는 이야기만 해도 고개를 살래살래 흔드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실 저출산을 극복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사람들에게 아이 키우는 것이 쉽고 재밌고 보람차서 나도 얼른 아이를 꼭 낳아서 키워야지 하는 생각이 들게 해주는 것이 제일 우선일 겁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저출산을 이야기하면서 아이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든다, 힘들다, 아이 돌보기 어렵다 등등 힘든 이야기만 합니다. 그리고 방송이나 신문에서는 잘못된 아이 키우기, 힘든 아이 키우기, 아이 키우는 부모가 힘든 이야기만 맨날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자꾸 듣다 보면 나오는 애들도 다시 들어갈 겁니다. 아이 키우기가 정말 이렇게 힘든 거라면 인류가 진작에 멸망했을 겁니다. 그런데 육아란 것이 이렇게 힘든 것이 아닙니다. 쉽고 재밌습니다. 그러니 옛날 우리 부모들도 그렇고 지금도 수많은 나라의 부모들이 아이를 두세 번 보통으로 낳아서 기릅니다. 재밌고 쉬운 육아를 어렵다 어렵다 하고 어렵고 힘든 것만 자꾸 보여주게 되면 육아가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 저출산을 해결하려면 사람들에게 아이 키우는 것이 쉽고 재밌고 즐겁고 아이를 낳을 만하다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제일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일 것입니다. 홍보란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또 아이 키우는 것은 쉽고 재밌습니다. 아이 키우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 이야기, 쉽게 쉽게 아이를 키우는 이야기, 돈 안 들이고 특별한 거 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잘 자라는 이야기들을 보여주고 행복하게 뛰어노는 아이들 모습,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저출산으로 망해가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시급한 일일 겁니다. 홍보를 하려면 이런 홍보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저출산이 문제라고 우리나라에서 인식되기 시작한 이후 거의 십오 년 이상을 아이 키우는데 돈 많이 들고 아이 키우기 힘든 이야기만 나오고 맨날 떼쓰고 말 안 듣고 엄마 죽으라 고생시키는 아이들 치료하는 이야기로 도배가 되는 나라에서는 아무리 많은 지원을 하고 아이 낳으라고 이야기해봐야 소용이 없을 겁니다. 돈 없어 못 낳고 힘들어서 못 낳으니 이런 거 저런 거 해줘야 한다고 떠들면 그런 거 안 해주면 아이 낳는 것이 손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힘든 이야기보다는 쉽고 재밌는 것을 강조해도 모자랄 판인데 돈 들고 어렵다는 말만 하니까 저출산 대책이라고 백조가 넘는 돈을 퍼부어도 저출산은 점점 더 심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이들을 쉽고 재밌고 잘 키우는 모습을 봐야 쉽고 재밌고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것이지, 아이 키우느라고 힘들고 어렵고 죽으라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자란 사람들은 아이 키우기 전부터 기가 죽어서 아이 제대로 키우기도 힘들 겁니다. 원래 아이 키우는 거 쉽고 재밌습니다. 이렇게 힘든 것이 육아라면 인류는 벌써 멸망했을 겁니다. 쉽다 쉽다 하면 쉬울 일이 어렵고 힘들다고 맨날 말하면 쉬운 일도 어려워지는 겁니다. 저출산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저출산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은 망합니다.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원하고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 키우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것을 보여주는 것을 좀 자제하고 쉽고 재밌고 즐겁게 키우는 모습을 보고 따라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제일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전쟁할 때도 이기는 모습을 보여줘야 싸울 맛이 나지 맨날 지는 모습만 보여주면 전쟁하기 전부터 포기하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저출산, 우리나라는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이제 이대로 가면 우리나라가 망한다는 절박함을 가지고 근본적인 대책을 다시 세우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물론 우리 아이들의 미래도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해결할 문제 많죠. 하지만 그런 거는 내부적으로 전문가들끼리 조용히 해결할 문제입니다. 이제는 정부나 언론에서 아이 키우는 부모는 물론 미래의 부모가 될 사람들에게 불필요하게 아이 낳는 거 겁내게 만드는 힘들고 부정적인 이야기는 이제 제발 좀 자제했으면 합니다. 재밌고 보람찬 일은 하지 말래도 합니다. 부모들도 이제는 돈 들고 어렵고 힘들고 고생하는 육아를 보고 걱정하지 마시고 쉽고 재밌고 즐겁고 돈 안 드는 육아를 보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육아는 참 쉬워집니다.